112 문답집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 112 문답집은 전부 다 하나의 용어로 되어 있는데, 이 용어라는 게 넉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 것이 군겁쟁재 이런데, 지금 원래 이 지은이 이석영 선생님께서는 이 용어를 일부러 사주에서 요구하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하나 용어로서 전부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 용어가 물론 중국에서 나왔지만은 이 이석영 선생님이 본인이 만든 것도 있다고 했었어요. 그게 어떤 것인지는 제가 이제 확실히 구분을 못 하겠는데, 이 112가지 문답집이 전부 다 사자성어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자성어만 들으면 그 사주 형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됐다 하는 것을 대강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112가지를 전부 다 알고 나면은 사주에 대해서 거의 용어가 마스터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사자성어의 하나하나 거기에 대한 그 뜻이 사주에 그대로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아, 이것만 봐도 이 사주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됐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제일 먼저 첫 번째가 군겁쟁재. 이 군겁쟁재라는 이 얘기는 여기는 이제 군이 이 한자 뜻은 무리군 또는 떼, 이제 무리나 떼나 같은 소리죠. 이 무리. 그리고 이 겁자는 비견과 비겁, 비견과 비겁을 얘기할 때 여기 이 겁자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군겁쟁재, 무리, 그러니까 비견, 비겁이 때를 지어 있다 하는 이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재를 가지고 다툰다. 그러면은 비견, 비겁이 사주가 원래 우리가 연월일시 해가지고 연월일시 해서 8개인데 이 중에서 일간이 비견이었을 때 여기가 전부 다 이렇게 비견, 비겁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무리로 이루어졌으니까. 그리고 재를 갖다가 여기는 딴 것이 하나 붙고 해서 재가 하나만 딱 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재를 가지고 서로 쟁취를 하기 위해서 싸울 거 아니에요. 이 형태를 말하는 것이 군겁쟁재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군겁쟁재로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첫째, 재물이 없다. 재물이 없다. 두 번째는 뭐야? 재라는 것은 여기 일간으로 봤을 때 재는 뭐야? 처도 되고 아버지도 돼요. 그래요. 부 또는 아버지 또는 처. 여기에 해당이 되니까 아버지가 일찍 사망할 가능성이 있다. 사망. 이거 하나 가지고 이게 싸우니까 처는 어떻게 돼요? 이혼할 가능성이, 이혼이 아니고 처가 아예 나는 너하고 못 사니까 나는 가버리겠다. 이럴 가능성이 있다고요. 안 그러면은 처도 이 등살에 의해서 너무나 그 사람들한테 등살을 해가지고 또 사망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첫째 군겁쟁재 격 했으면 무조건 돈 없다. 돈이 들어오기가 바쁘게, 돈이 오기가 바쁘게 다 쓸 돈이 나눠져 있는 것이 호에는 군겁쟁재격이다.
그러면은 만약에 군겁쟁재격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이거야. 만약에 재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 재운이 계속 오면은 돈은 있다 하는 얘기야. 많이 허비는 되지만 그래도 있다 하는 얘기야. 근데 이 운이 딱 끝나면 어떻게 돼요? 자기도 죽고 돈도 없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군겁쟁재라는 의미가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를 이렇게 딱 봤는데 이 사주가 군겁쟁재격이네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얘기해? 딱 이거. 돈 없다. 두 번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다. 처하고 이혼하거나 처가 일찍 죽을 수 있다. 이것이 얼른 생각이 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서로 이 때가 너무 많으니까 서로 합자 회사 홀로 하면은 괜찮은데 합자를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이게 합의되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된다. 합자회사 하면 이것도 서로 이익을 나눠서 뜯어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재물이 없는데 이거 하면 어떻게 해요? 이런 도로 똑같은 꼴이 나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이 이 세 가지가 가장 키포인트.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군겁쟁재의 예를 살펴보고 우리가 한번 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군겁쟁재를 하면은 이제 이 처하고 이혼하기가 쉬운 것인데 뭐냐면은 이 남편이 아무래도 등살이 심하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는다고 해도 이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신경질나게 여자한테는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뭐라고 해? 야, 넌 너 같은 사람하고는 진짜 못 살겠다. 알아서 해라. 난 나간다. 요렇게도 되고, 두 번째는 여자가 생각하기에 돈이 하나도 없어. 아무리 벌어와도 하나도 없어. 여자들은 돈 없으면 무조건 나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 자체가 돈을 안 가져오니까.
그리고 계속 큰 소리만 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있을 필요를 못 느끼는 것이지. 자, 병오, 갑오, 병술, 정유. 자, 이 사주 한번 보세요. 이 사주 보면은 이게 일간이 병화요. 여기는 인수, 목수. 여기가 전부 다 오술, 여기 정화, 정화. 이게 전부 다 소위 얘기는 요편이야. 이것 보고 형태가 군겁쟁재라는 거야. 딱 보자마자 이건 군겁쟁재. 그러면 당연히 제가 여기니까 이게 용신 아니에요, 이게. 용신인데 용신이 여기에 비해서는 너무나 형편없다 이거야. 약하다 이거야. 그런데 용캐, 유술 이렇게 합이 돼 있어. 어? 그러니까 화생토, 토생금이 되는 것이 이게. 그걸 말하면은 뭐라고 얘기를 해? 여기서는 오술 합해가지고 화국인데 여기서 봐가지고는 화생토, 토생금. 그래서 이것이 유금만 있는 것보다도 이런 거 합쳐가지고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힘을 보탠다. 그러면 이 사주가 용신이 이거니까 용신이 약하지만은 이 운이 오면은 그리고 이 용신인데 화가 병 아니에요. 병이니까 수가 약. 그러면 운세는 뭐예요? 금수운이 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운을 한번 따져볼까요? 여기 갑이니까 가, 울, 병, 정, 무, 기, 경, 신, 임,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축, 인. 용캐. 용의 용신인데 여기서부터 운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건 뭐예요? 술인데 이것이 사실은 요거고 먼저 가깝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토생금은 되지만 여기가 조토기 때문에 이게 토생금 이렇게 될 수는 없고 여기는 조금 운세가 약해졌다. 그렇게 보고 다시 여기는 약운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약운. 여기까지.
그러니까 운세는 용케 천만다행으로 군겁 쟁계격인데 여기서부터 운세가 이렇게 들어와서 지탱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화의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머리는 영리해요. 그런데 항시 일을 하는 데는 빨리 결단을 해가지고 하고 나가지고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어떤 일을 하고 나서 기다리는 것을 진득하게 기다리는 줄 못해요. 항시 초조해가지고 왜 빨리 안 될까? 이렇게 의심하고 자꾸 물어보고 이런 게. 그러니까 일을 느긋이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도 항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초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 화의 성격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잘못하면은 자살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유의해야 될 사주다. 자, 여기서 이 마지막에 항시 결론이 뭐나 단활, 그게 결단해서 말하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군겁쟁재라는 것은 이 결론이죠. 군겁쟁재면 손처파재, 철을 손상시키고 재를 없애는 것인데, 약유재겁, 만약에 이 비견비겁을 제거하면 반의성부, 도리어 부를 이룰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병이 화네요, 화. 그러니까 수운이 오면은 이걸 제거를 했으니까 금이 안심하게 벌릴 수 있다. 재물이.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게 모범으로 만든 거예요. 모범으로. 이렇게 운이 오면은 군겁쟁재가 손색이 없어.